VR Carver. Hello, 안녕하세요. 아, 아니, 어, 한국말 잘하시죠? 네, 한국말로 하셔도 돼요. 아, 네, 어, 아, 어, 어, 아, 기도하시지 여기 마세요. <laughs> 어, 어떻게 이걸 또 영어로 해야 되나? 아, 아, 우리는, 뭐, 네. 편하게 말씀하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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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VR Carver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네. 네. 아, 저희 VR Carver는 일단 아, 오늘 저희 지금 헬스케어 전시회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건강한 사람이 운동하는 것보다는 약간 몸에 핸디캡이 있거나 아니면은 약간 뭐좀그 신체적으로 어쨌든 좀 불편한 분들이 하실 수 있도록 돼 있어요. 근데 단순히 그냥 하체 운동만 하는 사이클이 아니라 복부 허리 운동도 할 수가 있고 상체 운동도 할수 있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신체적으로 이제 뭐무리이안 좋은 분들이 운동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복부 쪽이 예를 들어서 뭐 척추나 허리 쪽이 안 좋은 분들도 운동하실 수 있고 근데 일반적으로 운동하면 재미없잖아요 근데 이제 콘텐츠가 있어서. 이제 그러니까 게임을 하면 운동이 되는. 네. 네. So for people who maybe have um, problems if they're disabled, if they've got pain in their body, let's say in their knees or their back, this is a solution for them to keep exercising and stay healthy. But obviously, regular exercising isn't fun. So this makes it a lot more fun. 네, 한번좀 네, 네. 보여주시겠어요? 네. 어떤 기능이나요? 네. 그래서 첫째는 저희가 이제 이걸 페달링을 이렇게 이제 하체 운동을 한다고 이렇게 밟잖아요 네. 밟는 방향에 따라서 얘가 좌우로 이런 식으로 오, 돌아가요. 오케이, 네. 예, 네, 좌우로 이런 식으로 돌아가서 무릎의 관절에 무리를 안 주는 어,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고, 기존의 이제 사이클은 말씀 드린 것처럼 여기 하체 운동만 돼 있잖아요. 얘는 트위스팅을 해서 복부 운동을 이렇게 해요. 네. 이렇게 복부 운동. 그래서 여기가 뒤틀리도록. 그리고 이제 저희는 예를 들어서 뭐 기존에 이제 다른 사이클들은 음. 대부분 여기에 조이스틱이 달려있거나 음. 버튼이 달려있어서 그걸 조작을 하면서 게임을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은 대부분 뭐냐면 게임도 아니고 또 운동기구도 아닌 어중중한 상태예요. 근데 저희는 따로 페달을 밟아야지 게임이 진행이 되고 또 다양한 아이템을 먹으려면 얘가 좌우로 틀어줘야지만 피해가기도 하고 이제 그런 네. 형태로 해서 게임이 곧 운동이 되고 와우 wow, 예. Yeah. So Other options might have like a joystick or something here that makes it a little awkward but because this is connected so seamlessly it makes it fun and it makes it um, easy to connect to do your exercises while playing a game at the same time 네 해외에서도 판매하고 있나요? 아, 지금 저희가 이제 지금 컨택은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 중국도 지금 뭐전 세계 시장 규모는 중국이 크잖아요. 그래서 중국도 지금 진행하고 있고 또 미국도 어 진행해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그로벌로 가려고 그러는데 저희가 이런 전 세계에서 좌우로 전신 운동할 수 있는 기계는 어 저희 자체 이제 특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특허를 가지고 so they're working on patents so that they can explore this in um, china obviously you said china is the biggest market in the world so you got to get going in china and once they've got their patents they'll be ready to do that thank you very much yeah. for the explanation yeah. and the demonstration that was great thank you